안녕하세요. 저희는 금강우솔입니다. 저희는 오늘 세계산림총회 서포터즈로 글로벌 셀러브리티 인터뷰를 왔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벨기에 사람이신 줄리안님을 모셔봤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벨기에에서 온 아, 환경 사랑하는 줄리안 칸타, 줄리안 킨타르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제가 사실 더 이상 제일 유명한 벨기에 사람 아닌데, 예, 예.
아, 설마 우리스가.
예, 우리스가 일 위 돼가지고, 예, 저 영광스럽게 일 위 자리라도, 예, 예.
아, 아, 저희한텐 일 위로.
아유, 감사합니다.
네.
요새 사람들이 제 이름 많이 까먹고 울리스 삼촌이라고 <laughs> 많이 부르더라고요.
우리스 삼촌.
근데 아이 뭐 이기, 저를 이길 수밖에 없죠.
아, 저희가 오늘 줄리안님을 이렇게 자리에 모신 이유는 저희가 세계산림총회 서포터즈로서 산림총회를 홍보하는 목적에서도 있고 또 산림과 채식주의가 관련이 되게 깊잖아요.
예, 예. 네네. 음, 음,
그래서 채식주의에 조예가 깊으신 <laughs> 줄리안님께 인터뷰를 요청드리게 되었습니다.
음. 아, 감사합니다. 네.
먼저 일단은 저희가 알기로는 채식에도 여러 가지 종류, 단계가 있다고 들었어요.
음,
그러면 줄리안님께서는 지금 현재 어떤 단계에 있으신지.
음.
네.
아, 네. 그게 이제 좀 채식 단계라고 하는 것이 이제 솔직히 좀 잘못된 정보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채식의 자체는 단계가 없어요.
아, 네네.
왜냐면 채식은 채식이잖아요.
아, 네네.
뭐. 그런데 이제 다양한 채식과 관련된 이 식단들이 종류가 되게 많은데, 그래서 그 종류들을 이제 분류하는 건데, 뭐 단계 같은 것도 없어요, 사실. 왜냐면 주로 그 단계들 보면 이제 그 약간 소고기 같은 육류 먼저 끊는 게 단계 일 위라고 본다면 저는 사실 완전 정반대예요.
아,
저는 우유 먼저 끊고 그 다음에 생선류 먼저 끊고 마지막에 제가 육류 끊었으니까 이게 단계라는 것이 그냥 이제 아 분류하기 위해서 생긴 거지만 사실은 이제 채식, 그러니까 이제 비건이라는 것은 이제 완전 동물들로 인한 모든 것들이 이제 섭취 안 하는, 이제 그 소비 안 하는, 육식만 아니고 이제 저는 어류도 먹진 않고, 그리고 저는 달걀도 먹진 않고 우유도 먹지 않고, 그리고 저 꿀도 이제 먹지 않습니다.
오. 오. <laughs> 아, 음, 육식과 관련된 거 아예, 아, 아, 달걀이나 이런 것들. 어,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되고, 그리고 또 이제 비건이라는 것이 어, 또 그러면서 섭취뿐만 아니라 또 이제 가죽이라거나 이런 거 소비 안 하려고 하는, 그래서 그런 노력하는 사람들이 이제 비건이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어, 채식은 이제 어차피 식단이잖아요.
음,
근데 이제 다양하게 뭐 pescatarian 있고 막 이런 거 있는데, 근데 주로 이제 채식에 플러스 이제 생선까지 먹는 사람.
네. 어, <laughs> 아,
근데 이건 채식의 종류보다 채식 플러스.
아, 채식에다가 더한 느낌이네요.
예, 그렇죠. 왜냐면 이제 어, 자기는 아직까지는 한꺼번에 끊기가 좀 그럴 수 있잖아요.
음.
사람마다 저도 뭐 바로 뭐 끊었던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제 자기 속도에 맞게끔 이제 하려고 그냥 이제 그런 분류해 놓은 건데, 왜냐면 이제 해외 식당 같은 데 가면 예, 셰프들한테 어, 난 pescatarian이라고다 그러면 그 셰프 바로 알아들으니까 아, 이 사람이 그렇구나.
아, 네. 어, 아,
그러면 이제 아, 그러면 이 사람한테는 이런 거 빼고 이건 할 수 있겠다.
음.
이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차원으로 만들었던 거지, 뭐가 단계처럼 뭐 레벨 일, 레벨 이, 만렙 막 이런 건 아니고, 예, 그냥 자기 속도 맞게끔 자기 원하는 대로 어, 편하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어, 또 솔직히 이제 flexitarian이라는 단어도 있는데 그게 이제 완전 채식하지는 않은데 노력하는 사람들.
음.
그래서 저도 flexitarian으로 어, 한국말로 채식 지향으로 되게 오랫동안 어, 생활했다가 작년부터 완전 이제 저희 더 이상 이제 동물성 있는 어, 어떤 음식도 섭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 오, 대단하셔요.
네네네. 아, 아니에요.
<laughs> 아,
저도 솔직히 그렇게 될 줄 몰랐고 나도 뭐 언젠가 비건 돼야지 절대 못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되게 웃긴 게 웬만한 비건이라거나 채식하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어, 많은 사람들이 아, 난 못해라고 하잖아요. 근데 저도 작년 물어봤으면 난 못해라고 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난 못해 했는데 어느 순간 저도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아, 역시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어, 음.
자기 스스로도 이렇게 변화가는 거 보면.
음.
그래서 여러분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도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요. 네.
저희 친척 언니 중에서도 이제 채식주의를 이제 실천하고 있는 언, 언니가 있는데, 어, 그 언니는 이제 다른 제품들도 동물성 있는 제품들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그래서 그런 제품을 아예 사용하지 않는 방향으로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아, 음.
줄리안님께서도 그런 그런 제품을 애용하시는지.
그쵸. 저도 뭐 화장품이라거나 이런 거 이제 동물 실험 웬만하면 안 하는 것들 사용하라고 하고 하고 있죠. 근데 뭐 이게 백 퍼센트 사용하지 못한다는 것이 솔직히 힘든 게 뭐 내가 택시를 타면 그 택시가 뭐 가죽으로 됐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럼 그것도 내가 돈 내는 거면 어떻게 보면 이제 깊게 생각하면 완벽하게 비건 못해요.
네.
누구나.
음,
그래서 이제 노력하는 사람일 뿐이고.
네, 그러면은 어, 줄리안님께서 채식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신 계기나 목적이 있으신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음, 음. 아, 네. 사실 뭐 저희 엄마 아빠 어릴 때 이제 유기농 가게 운영하셨었고, 그리고 어, 고기 섭취를 많이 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저는 약간 어릴 때부터 뭐 대체육 같은 거라거나 이런 건 집에서 먹긴 했어요. 고기도 같이 먹었지만. 그래서 저한테는 뭐 채식 그리고 일반식 이 구별을 잘 하진 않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그리고 그, 그 당시에는 우리 누나가 이제 저기 동물 복지적인 의미 때문에 이- 이유로 이제 채식하셨는데 그때 잘 이해를 못했어요. 그렇게 한다는 게 전 엄청 어릴 때였고.
어, 아,
근데 이제 한국 와서 이제 제가 여기서 살게 됐는데 진짜 한국 사람들이 고기를 엄청 많이 먹더라고요.
엄청 먹죠. <laughs> 맞아요.
아침, 점심, 저녁 삼시세끼 뭐 아침에 김밥에 막 고기 들어가 있고 점심에 이제 우리가 된장찌개 먹으면 차돌박이 요새 뭐 안 들어가는 거 없잖아요.
네, 맞아요.
아 그리고 당연히 저녁 때는 뭐 바베큐 파티하고 그리고 야식으로 치킨 <laughs> 이렇게 또 사시세끼까지 이제 고기 진짜 많이 먹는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근데 어, 우리 약간 얘기해서 어, 한국 사람들이 아시아인들이 좀 우리보다 훨씬 채소 많이 먹는다고는 알고 있는데 근데 아, 제가 좀 통계를 봤는데 한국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채소 많이 먹는 사람 맞는데 또 아시아에서 또 고기 제일 많이 그러니까 그냥 많이 먹는 거 그냥 다 전부를 <laughs> 먹는 거 너무 진심이니까.
어, 고기 제일 많이 먹는데 <laughs> 전체적으로. <laughs> 맞아요.
아, 그래서 저도 솔직히 뭐 별 생각 없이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태원으로 이사 오게 되면서 이 근처에 이제 비건 식당이 생겼었어요.
네.
그리고 그때 조금씩 더 이제 약간 아, 기후 위기, 기후 변화, 막 약간 이제 다양한 그런 지구 온난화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저도 좀 다큐를 보는 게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많이 다큐를 이제 보게 됐는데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는 그게 잘 이제 그 우리가 먹는 것과 이제 기후 위기가 연관이 있다는 거 잘 몰랐어요.
네. 아,
근데 그런 얘기도 많이 초반에 하지 않았고, 근데 어, 점점점 그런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고 다큐에서 보다 보니까 그래서 어, 아, 우리가 먹는 음식과 그리고 기후 위기라거나 뭐 생태계 문제랑 연관이 있구나라는 거 알게 됐었어요.
네.
근데 그때 알게 됐다고 해도 아, 그래도 고기는 먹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했었어요.
음.
왜냐면 특히 운동을 하는 특히 남자들이 더 그러는데 이제 뭐 트레이너분들이 와, 닭가슴살 먹어야 돼.
아,
어, 어, 단백질 너 안 먹으면 근육 못 키워.
단백질. <laughs> 네.
그리고 어, 약간 콩 단백질은 거기 여성 호르몬 들어가 있으니까 뭐 이런 거는 뭐 많이 섭취 안 하는 게 좋다.
어,
뭐 두유라거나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말을 하기 때문에 아, 나는 아, 노력은 할 수 있겠지만 그렇다고 완전한 아, 아니면 내가 좀 큰 비전으로 채식하는 것이 그건 힘들겠구나. 그냥 이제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제 채식 식당 가거나 이렇게 해야겠다라는 생각 들어서 그래서 그때 쭉 지향을 해왔었어요. 그런 식으로. 그래서 어, 근데 점점점 저는 이제 채식 요리도 너무 맛있고 어, 그래서 이제 주변의 식당들도 더 많이 가게 돼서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맛도 있고 그- 이게 딱 먹고 나서 또 기분 너무 좋고 어, 그래서 아 이거 먹을 때마다 또 뭐가 기후 운동하는 느낌도 들어서 그래서 어, 그런데 제가 이 년 전에 어떤 다큐를 보게 돼요.
아,
게임 체인저스라는 다큐인데 그 다큐가 정말 이제 내 사고방식 백팔십 도로 바뀌어버린 다큐였어요.
바꾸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 그 어떤 다큐냐면 이제 채식하는 비건하는 이제 운동선수에 대한 다큐예요. 근데 이 다큐 만든 감독님이 진짜로 저 같은 남성분들 위주로 타겟팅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왜냐면 어, 거기는 진짜 너무 쌍남자들이 나오는데 그 사람들이 비건이야? 그래서 진짜 어 잠깐만, 내가 알고 있던 것들이 남자는 고기 먹어야지, 고기 먹어야 힘나지, 이런 것들이 좀 틀렸던 건가?
어,
라고 좀 크게 와닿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약간 야 잠깐만, 너무 이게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이랑 틀리니까 이게 맞는 정보인지 궁금했었어요.
어,
그래서 이제 막 찾아봤어요. 막 찾아보고 막 저는 또 이심파라서 <laughs> 와 들으냐 해서 아, 아닌 것 같은데 하고 막 찾아봤는데 내가 아무리 검색해도 이게 너무 맞는 것 같은 거예요, 그게.
아, <laughs>
그래서 거기 그 다큐에서 진짜 막 전 세계적으로 가장 힘센 대회에서 막 기록 세우는 분도 막 솔직히 보면 와, 사람이 나랑 같은 같은 사람인가 싶을 정도로 와, 아니 발이 내 다리보다 <laughs> 커서 그래서 쟤 진짜 대단한 힘이 있는 사람인데, 근데 이 사람이 그런 얘기를 많이 듣는데요.
음, 근육이 막,
사람들이 어떻게 고기 안 먹고 황소처럼 힘쓸 수 있냐.
어,
근데 이 사람 말하는 게 황소가 고기 먹은 적 본 적 있냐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네. <laughs> 좀 근데 이게 몇 가지 이렇게 되는데 저 아무리 알고 보니까 알아봐도 아, 사람이 꼭 동물성 단백질이나 이런 거 먹어야만 건강하지, 그 건강한 거 아니다. 오히려 너무 많은 동물성 단백질 먹는 게 건강에 안 좋을 수도 있다라는 거 이제 확신이 가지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 확신이 가지게 되니까 갑자기 나는 이제 원래 환경 때문에 채식을 하고 싶었는데 용기를 저한테 줬어요.
어,
그래서 그때부터 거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제 채식하게 됐는데 결정적으로 비건 맛집이 너무 많아졌어요.
어, 맞아요.
그래서 이게 사람인지 사람이 되게 웃긴 게 비건들이 어떤 음식 좋아해요? 라고 물어보면 맛있는 거 좋아해요.
맛있는 거.
<laughs> 맛있는 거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외식까지는 가끔씩 이제 동물성 섭취, 이제 동물성 단백질이랑 이런 거 먹곤 했었는데, 근데 와, 진짜 이제는 이 비건 요리들의 발전이 육류를 더 이상 그립지 않을 정도로 넘어온 거예요. 정말 맛있어졌어요.
육류를 뛰어넘을 정도로.
예, 그렇죠. 그러니까 솔직히 고기의 본맛보다 소스랑 섞여 있는 걸 더 좋아하는 사람 많거든요.
음,
진짜 고기 맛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솔직히 그 고기 맛보다 특히 치킨 튀김 맛이죠. 사실 튀김 맛, 막 양념 맛.
네네, 튀김.
그래서 요새는 그런 류들 음식이 진짜로 비건으로도 엄청 맛있게 나오니까 그래서 어느 순간 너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와 외식도 이제 할 수 있고 집에서도 할 수 있고 하니까 내가 왜 고기 먹고 있지?
어,
<laughs> 약간 이렇게 생각하게 된 거예요. 이렇게 맛있는데 내가 더 이상 핑계거리 없는 거예요. 아, 환경까지 이게 크게 영향 줄 수 있는 건데, 그래서 아, 그때 제가 채식 결정하게 됐어요.
음.
아, 아니에요. 뭐 그냥 아 진짜 이제 이게 더 웃긴 게 나 비건 돼야겠다 보다 더 이상 어, 나 고기 왜 먹지?
<laughs> 굳이 고기를 먹어야 될 필요가 없구나를 이제 알게 되신 거군요.
안 먹고 싶어지는 거예요. 더 이상. 맞아요.
네, 그러면은 다음으로 어, 기후 변화나 이제 환경 관련해서 채식과 관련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간단하게 조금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렇게 됐어요. 네. 네. 음, 아, 네. 아, 네.
<laughs>
그러니까 진짜 이게 많은 사람들이 몰랐는데 요새는 그래도 많이 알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옛날에 진짜 어, 이 제가 이제 그린피스랑 이제 몇 번 같이 일해봤는데 옛날에 그린피스에서 채식 캠페인 하면 거기 있는 후원자들도 아니 왜 환경이랑 뭔 관련이야 라고 이제 그런 식으로 말했대요.
네, 네네. 채식을 왜? 라고. <laughs> 음, 어,
근데 요새는 더 이상 그렇진 않고 사람들이 아 그래도 뭐가 관련다는 거 많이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큰 환경에 영향 끼치는데 그래서 크게 이제 몇 가지로 나눠 보자면 일단 우리 산림 <laughs> 얘기도 하고 있잖아요.
네. 네. 네, 살림. <laughs>
근데 이제 산림 벌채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제 나무 자르거나 아니면은 뭐 산불 막 이런 나무 태우거나 이런 것들 많이 생각하는데 근데 이제 왜 과연 우리가 나무를 태울까라고 이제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사실은.
맞아요. 나무 태우거나. 네. 네. 음,
근데 이제 아마존 같은 경우는 아마존 살려야 된다는 얘기가 솔직히 어제 나온 얘기 아니잖아요. 제가 어릴 때부터 아마존 살려야 돼, 살려야 돼 했는데 그런데 어, 사실은 육류랑 너무나 관련이 있어요.
네. 계속.
왜냐면 아마존 산림 벌채의 팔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다 소고기 아니면 이 가축 동물들에게 먹일 사료들 키우기 위해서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보면 아마존 같은 경우는 불로 그냥 태워요.
어,
그러니까 이 나무를 어떻게 잘라서 뭐 그거를 어떻게 하는 것도 아니고 불 태워서 이제 팥 만들어 가지고 거기서 가축 그리고 대두 같은 거 되게 많이 키우죠.
할 수가 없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와 대두 두부도 나쁘다라고 하는데 근데 우리가 먹는 고기류의 육십 퍼센트 이상 동물들한테 가요.
네.
그러니까 이게 되게 어, 솔직히 말하면 뭐 이거 환경적인 부분만 봤을 때 그런 건데 근데 또 기아 문제 크잖아요.
어, 네.
근데 우리가 먹는 고기류의 육십 퍼센트가 가축한테 간다고 생각을 한다면 이 먹을 수 있는 것 그리고 또 그 중에서 이십삼 퍼센트인가?
먹을 수 있는 양을.
밖에만 우리한테 넘어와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적은 양 우리가 먹고 있는데 그걸로 하면 또 그런 것까지 좀 해결할 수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지금 조금 어, 내가 말하기가 그렇지만 솔직히 맥도날드 한 버거 먹을 때마다 아마존의 나무 자르는 거랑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어,
그러니까 이게 어, 정말 미안한 얘기지만 누구한테 죄책감 들려고 하는 거 아니고, 근데 알고는 해야 돼요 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정말 큰 연관이 있게 있어요. 그리고 어, 산림 벌채는 이제 제일 큰 건데, 어, 두 번째로 큰 거 보자면 이제 물 오염.
네. 음,
그러니까 왜냐면 어, 진짜 큰 문제는 어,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돼지들 많이 키우는 곳에서는 이 분뇨 처리가 너무 힘들어요.
네.
근데 이제 분뇨 처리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그냥 이제 방치된 채로 이렇게 남아 있는데, 그게 물로 드- 들어가서 오염이 너무 많이 시켜서 지금 미국에서 엄청 큰 문제도 생기고는 있어요.
어, 오염시킨.
그것 때문에. 그래서 물 오염 일 위가 지금 우리가 먹는 이제 육류와 관련이 돼 있어요. 왜냐면 어, 너무 많은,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어, 인간 동물 수보다 어, 가축 동물 수가 열 배 이상이 많은데, 어, 그래서 그렇게 됐을 때 조금만 생각해봐도 어, 그게 지금 큰 문제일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 수 있어요.
아, 더 많은.
세 번째로 크게 보면 이제 항생제 문제인데, 예, 동물들한테 많이 키우다 보니까 병 많이 생기잖아요. 사실은 그 돼지 인플루엔자라고 원래 에이치 파이브 엔 파이브인가 그럴 거예요.
아, 네.
에이치 원 엔 파이브인가 뭐 그게 이제 생겼던 것도 사실 이제 미국에 있는 그 돼지 공장에서 생겼던 거예요.
아, 그 구제역 같은 그런 병인가요?
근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에이치 원 엔 파이브 인플루엔자인가 막 그래요. 갑자기 아마 자막으로 처리해 주실 거예요.
아, 아, 네.
맞는 걸로. <laughs> 제가 다시 보내드릴게요.
<laughs>
어, 근데 이제 그 동물이 너무 붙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항생제 없이는 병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좀 많이 먹였는데, 이게 먹이다 보니까 너무 빨리 성장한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어 잠깐, 우리가 이거 항생제 먹이면 더 빨리 크잖아요.
아, 더 크게.
그러면 이제 어, 훨씬 더 그 돈 많이 벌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항생제를 이제 먹이기 시작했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항생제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 동물들한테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 지금 우리도 이제 슈퍼박테리아라고 하잖아요.
어,
근데 그게 문제가 되는 게 우리가 이렇게 계속 항생제 막 과소비하고 있는데, 사실은 우리가 조금 소비해도 해도 동물들한테 가는 게 너무 크다 보니까 한국도 굉장히 항생제 많이 소비하는 나라 중이에요.
네.
그 가축들한테 가는 거.
음, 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생각하면 그렇게 되는데, 어, 좀 다시 환경적으로 다시 돌아가자면 이 생태계 문제가 이제 남으로 큰 것 같아요. 왜냐면 어, 우리가 산림벌채 하다 보니까 그 거기 살고 있던 생태계들을 파괴되고 살고 있던 집을 말하자면 이제 없앤 재개발시키는 거죠.
파괴되고. 어, 네, <laughs> 맞아요.
<laughs> 재개발 지역 시켜서 그럼 거기 살았던 사람들이 더 이상 못 살게 되는 건데, 어 근데 지금 생태계에 어, 너무 많은 양이 이제는 많이 없어졌고 포유 동물 포유 동물이 지금 어, 몇 프로였더라? 아까 까먹었어. 이거는 숫자 안 할게요.
아, 네.
근데 어, 지금 인간 몸무게와 우리 위해서 키우는 몸무게로 봤을 때 대부분이 에, 이고 아직까지 야생 포유류가 십 퍼센트였나 이십 퍼센트였나 뭐 얼마 엄청 적은 숫자밖에 안 남았어요.
어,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그렇게 되는 게 우리가 그냥 바로 채식을 하면 이 팥만 키우면 되는데 우리가 이 채식 육류하게 되면 팥 키워서 그 동물들한테 사료 주고 그다음에 우리가 먹어야 되는데 근데 이게 비효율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수수료가 자꾸 떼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행사처럼 중간에 업체 껴있고 이렇게 먹으면 바로인데 이렇게 먹으니까 물 사용수도 너무 많아지고 그리고 또 이게 그 사료도 들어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단백질 우리가 섭취하는 게 되게 적어요.
아,
그래서 우리가 이제 육류 조금만이라도 줄였다면 엄청난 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모든 미국인들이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채식을 했다면 그러면 그 거기 모든 차들이 일 년 동안 멈추게 하는 거랑 거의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 정도로 영향이 커요. 그래서 어, 많은 사람들이 어, 환경에서 내가 어떤 거 하고 싶나, 뭐 어, 운동하고 싶은데 내가 뭘 해야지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항상 추천하는 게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좀 줄여보는 게 어떨까라는 얘기를 해요.
음,
왜냐면 진짜 그렇게 가끔씩 생각하면 내가 고기 계속 먹고 요새 특히 배달 음식 하면 막 고기 막 안 들어간 게 없어요.
어, 맞죠.
내가 먹기 싫어도. 그래서 조금만이라도 줄이면 진짜 영향이 큰 게 이제 할 수 있어요. 특히 이제 환경을 생각해서 채식하는 거라면 이제 그런 어, 특히 소고기를 줄이는 게 많이 추천드리는 게 왜냐면 이제 소, 소들의 빵귀가 <laughs> 메탄가스인데 근데 이 메탄가스가 온실가스 중에 가장 강력한 가스 중에 하나예요.
아, 온실가스. 네.
그래서 이제 어, 지금 그게 진짜 큰 문제일 정도로 사람들이 막 그 소들의 어, 항문 쪽에 약간 풍선 같은 거 넣어가지고 그거를 <laughs> 막 이런 생각을 한다니까요. 그냥 덜 먹으면 되는 건데.
네, 안 키우면, 덜 키우면 되는 그거를.
예, 그래서 약간 그런 문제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마 아무래도 이제 산림청 쪽에 계시니까 어, 우리가 한국에서도 이제 그 수, 수목의 날인가?
네네.
수, 신목일?
식목일? 네네.
신목일 있잖아요. 근데 이제 참 얼마 전에 제가 이제 다큐 보면서 알게 됐던 건데 우리가 나무를 심는 것보다 나무를 안 베는 게 훨씬 좋아요.
어,
근데 이제 우리는 나무 심는 거에 되게 운동을 많이 쓰는데 우리가 사실은 계속해서 산림 벌채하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심는 것보다 보존 하는 게 훨씬 더 생태계에 봤을 때 그게 더 좋은 거예요.
네.
물론 이제 심화된 부분도 있어요. 왜냐면 너무 우리가 많이 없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어, 지금 산림청에서 계셔서 그 제가 얘기할 건데 사실은 이제 우리 가축 동물, 그러니까 육류로 인한 이제 온실가스 수가 되게 논란이 많이 되고 있어요. 숫자 얼마인지. 우리 뭐 어떤 사람들이 뭐 십사 점 오 퍼센트라 그러고, 어떤 사람들이 십팔 퍼센트, 이십 퍼센트, 어떤 사람들이 막 오십 퍼센트라고 그러고, 어떤 사람이 심지어 팔십칠 퍼센트까지라고 했었어요.
어, 어,
근데 이제 어, 팔십칠 퍼센트라고 했던 사람이 논리가 뭐였냐면, 우리가 가축을 키우는 그 모든 땅들을 다시 생태계로 돌려서 거기다가 옛날에 삽있던 뭐 데이터가 있으니까 그 데이터 기반으로 다시 거기다가 산을 그리고 숲 같은 거 다시 심으면, 숲은 이제 온실가스를 흡수하고 땅에 심는 역할을 하잖아요, 나무가.
어, 네.
그러면은 이제 역효과 생겨서 더 이상 온실가스 올라가지 않고 내려갈 수 있는 것까지 볼 수 있다.
어,
그래서 이 사람이 우리가 단순히 갑자기 멈췄을 때 멈추지 않고 다시 흡수력까지 바-, 포함시키면 온실가스의 팔십칠 퍼센트까지 막을 수 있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진짜 많은 땅들이 지금 이제 그렇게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 팔십칠 퍼센트가 과한 걸 수도 있지만, 어 제가 학자들하고 대화하고 그랬을 때 물어보면 한 최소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온실가스가 이제 우리가 먹는 육류 통해서 이제 일어난다고 해요.
음, 음.
그래서 정말로 여러분들의 조금만이라도 그, 어, 고기 한 일주일에 한 번만 해도 줄이면 진짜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어, 그래서 그게 되게 아마도 생각하지 못하는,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면서 또 건강까지 줄 수 있는 <laughs> 그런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